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애틀란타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. 63대 36이라는 결과치가 나왔고요. 이 경기가 전체적으로 보면 애틀란타가 다 앞서죠. 여러분들 보시면은 밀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근데 이런 결과값이 나온 게 오늘 경기가 지금 역배가 터졌고 있습니다. 그게 기아랑 NC 경기거든요. 그래서 이 경기는 마이애미 프렌승으로 한번 볼게요. 자, 피츠버그 대 다저스 경기입니다. 39대 60이라는 결과치가 나왔고요. 이 경기도 모두 다 다저스가 다 앞서는 걸로 나왔습니다. 이 경기도 피츠버그 승사이드로 한번 볼게요. 프렌승 사이드로 보겠습니다. 자, 필라델피아 대 시애틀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필라 승사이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아니면은 저기 다저스랑 애틀란타가 정배가 들어오고 시애틀이 역배가 들어오는 경우거든요. 지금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카고 컵스 대 샌디에고 경기입니다. 45대 54라는 결과치가 나왔고요. 이 경기는 샌디에고 승사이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샌프란시스코 대 세인트루이스 경기입니다. 56대 43이라는 결과치가 나왔습니다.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승사이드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샌프란시스코 승사이드로 볼게요. 자, 에인절스 대 오클랜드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72대 27이라는 결과치가 나왔고요. 이 경기는 에인절스 강승은 없다는 게 저 개인적인 좀 생각입니다. 이게 약간 에인절스 강승이 몰리면은 좀 불안한 좀 요소가 좀 있어가지고 믿음이 안 가요, 개인적으로 이거. 이 경기를 오클랜드 프렌스 한번 찔러볼게요. 내일 어차피 자, 디트로이트 대 볼티모어 경기입니다. 42대 57이라는 결과치가 나왔고요. 이 경기는 일단 볼티모어가 좀 괜찮은 결과치를 받고 있습니다. 예, 볼티모어 승사이드를 한번 볼게요. 이거 가볼만 하지 않나 싶어요. 세인트루이스랑, 샌디에고랑 저기 어디야, 볼티모어 좀 가볼만 하지 않나 싶어요, 개인적으로. 자, 뉴욕 메츠 대 워싱턴 경기인데 65대 34라는 결과치가 나왔고요. 이 경기는 뉴욕 메츠 승 사이드로 볼게요. 자, 시카고 화이트 대 템파베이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템파 승 사이드로 가는 게 맞지 않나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예, 템파베이 승 사이드로 한번 볼게요. 자, 미네소타 대 캔자스시티 경기입니다. 63대 36이라는 결과치를 줬고요. 이 경기는 미네소타 승사이드로 괜찮아 보입니다. 네, 미네소타 승사이드도 괜찮아 보여요. 근데 이제 139 대 240 배당이 나왔다는 게 좀 불안해요. 204, 240, 예전에 NBA 보신 분들 아시겠죠? 역배가 많이 됐었거든요. 예전에 미네소타 승사이드로 보는데 마인승 조심하시고요. 텍사스 대 양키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텍사스 승사이드가 맞지 않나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제가 분석을 한 건데요. 개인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야? 이거 잘못됐네요. 예, 샌디에고 괜찮아 보이고, 볼티모어, 뉴욕 메츠, 템파 이 네 개는 꼭 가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한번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참고도 잘 하셔가지고 내일도 수익이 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